좀 예수님, 어, 오늘은 분위기가 좀 색다르게 어, 카지노에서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지노는 어, 뭐 돈 걸고 돈 따는 데죠. 어, 그런데 예, 이제 카지노에서 어, 인생을 어, 이렇게 망치시는 분들이 또 없지 않아 있죠. 어, 그래서, 그래서 왜 자기 인생이 그렇게 망가져 가는데 왜 이런 데서 빠져나오지를 못하나. 근데 저희도 마찬가지죠. 저희도 뭐 죄가 참 안 좋고 이렇게 막 게으르다. 그럼 그 게으른 것 때문에 저희 자신이 안 좋아지는 걸 알면서도 사실 잘 나오지를 못하죠. 그 이유는 그런 것에도 어떠한 맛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오늘은 성주간 제 수요일인 거죠. 오늘 복음 말씀은 가리옷 아, 유다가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을 하시는데 가리옷 유다가 이제 예수님을 이제 팔아넘길 거를 예수님께서 예고하시는 장면이죠. 요 오른쪽에 있는 것은 이제 돈 받고 이 사람들로부터 이제 예수님을 팔아넘길 약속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것은 이제 최후의 만찬 때에 나와 함께 이제 내 그릇에 이렇게 손을 담그는, 배신하는 사람은 항상 제일 가까이에 있는 사람 같아요. 어, 그래서 <laughs> 가까이 있는 사람을 조심해야 됩니다. 어, 여기 이제 여기 돈 들고 있는 사람이 가리옷 유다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엄청난 말을 하시죠. 어, 나를 팔아넘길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거다. 참 무서운 말이죠. 저희도 그런 말을 들으면 안 되겠죠. 습관의 힘이라고 어, 하는 음, 책이 있는데, 제가 요즘 읽고 있는 건데, 거기에 한 도박에 이제 좀 도박이 중독이 된 어떤 자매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뭐 도박이 뭐 이렇게 내가 도박에 중독돼야지? 그리고 중독되는 사람은 없죠. 어, 도박은 이게 이 자매님도 이름이 엔지 바크만이라고 하는 자매님인데, 남편이 설계사인가 측량사인가, 그래서 돈도 이제 뭐 제법 벌고, 딸도 이렇게 잘 두 명을 키우고, 있는데 이제 일찍 결혼한 거예요. 근데 그래서 이제 막 딸 키우고 둘 키우고 애 키울 때 몰랐는데 애들이 이제 밖으로 나가니까 남편은 항상 바-, 일이 바쁘니까 또 집안에 이제 멍하니 이렇게 있게 된 거죠. 요즘에 예, 이런, 어, 거랑 많이 비슷한, 음, 게 있죠. 요즘에 그 코로나 블루라고 하나요? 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많이 이제 우울증 비슷하게 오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는데 이 자매님도 어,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뭐 하나 근데 이제 근처에 카지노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뭐 배운 사람이고 어, 건전한 사람이고 뭐 카지노 그래서 한번 간 거예요. 아주 이제 뭐 정하겠죠. 두 시간 이상은 안 한다. 한 시간 이상은 안 한다. 뭐 삼만 원 이상은 안 한다. 근데 삼만 원 가지고 버틸 수 있는 한계가 너무 작았던 거죠. 그래도 딱 시간 정해놓고 그거만 한 거죠. 아, 육 개월 동안 한 시간씩. 근데 육 개월 정도 있으니까 전에는 막 삼만 원 정도 버티 가지고 막 십 분 내에 다 나갔는데, 예, 이제는 삼만 원 정도 가지면은 뭐 몇 시간씩 놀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이제 집에 혼자 있으면, 아, 나는 정말 뭐 하는 사람인가, 쓸모없는 사람인가, 내 존재 이유가, 아, 없네, 이렇게 느끼다가 거기 가서 이런 걸 따고 있으면 그런 생각도 안 들고 또 딸 때, 아, 내가 뭔가 대단한 사람처럼 느껴지는 거죠. 결국에는 어떻게 됐겠습니까? 망했죠. 네, 집안이 파산했습니다. 그 남편이 그래도 착한 사람인가 봐요. 예, 이제 집도 다 잃고 이제 파산 신고를 냈죠. 근데 이제 때마침, 아니, 때마침은 아니겠지만 이, 이 엔지라고 하는 분의 부모님이, 음, 이제 두 분이 한꺼번에 몇 달 사이로 돌아가셨어요. 근데 굉장히 슬프고 막 이게 나를 사랑해주는 분은 그분들밖에 없는 것 같았는데 돌아가시니까 더 가슴이 아픈 거죠. 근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지만 에, 너 딸 너는 이제 돈 걱정하지 말고 살아라 그러면서 유산을 줬어요. 한 십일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는 도박하지 말아야지. 예, 그러고 이제 미국에는 또 도박을 할 수 있는 주가 있고 허락이 안 된 주가 있나 봐요. 그래서 허락이 안 된 주에다가 한 삼억짜리 집을 사고 이렇게 있었죠. 근데 이 중요한 손님을 이 카지노에서 놓칠 리가 없죠. 그래서 막 전화 오고 쿠폰 오고, 뭐 쿠폰이 어느 정도냐면 천만 원짜리. 예, 오면은 천만 원어치 공짜로 플레이를, 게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얼마나 잃었으면 그렇게. 근데 이제 친구가 막 힘들어하고, 그리고 자기도 부모님 생각이 나니까, 그리고 이제 거기까지 뭐 라스베가스 거기까지 뭐 교통편도 비행기도 무료로 해주고, 딸 두 딸들까지도 음 뭐 시험이 끝났는지, 그러니까 뭐 아 이거 뭐 가서 그냥 잠깐 놀다 오면 되겠다. 자는 것도 무료고 딸들의 비행기 값까지 무료로 해주고 가서 예, 그날 한 사억 정도를 잃은 거예요, 하루에. 그러고 났더니 아 근데 이제 딸 거 딸 거 같으면서 도박해서는 절대 부자 못 됩니다. 아홉 번 따거든요. 아홉 번 따다가 한 번 몽창 잃는 거죠. 사람이 열 번 다 이길 수는 없거든요. 근데 이것에 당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막 그런 거죠. 그래서 <laughs> 나중에는 이제 이틀 되니까 다 잃은 거죠. 남편한테 나 다 잃었어. 돈 다 잃었어. 그랬더니 아 그래도 우리 집은 있잖아. 아니 그것도 저당 잡혔어. <laughs> 아 그래? 근데 빚을 또 한 사억 정도 졌어. <laughs> 그러는 거예요. 이 사람이 뭐라고 그랬는지 알아요? 당신들도 저의 처지가 되면 아마 똑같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런 게 떠오르지 않으세요? 이 유다가 정말 아주 작은 행복을 위해서 큰 행복을 버리는 거죠. 우리가 왜 이런 강의를 듣고 이런 묵상을 듣고 하는 걸까요? 저는 딱 한 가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예수님을 선택하는 것이 이 세상의 즐거움을 선택하는 것보다 더 행복하다. 근데 아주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있는 즐거움을 선택하며 삼십 냥, 은전 삼십 냥을 선택하며 예수님이 주시는 행복을 포기한단 말이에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람은 어떻게 만들어져 있냐면 어, 육체와 영혼으로 돼 있죠. 육체. 우리 육체는 땅으로 돼 있죠. 땅. 흙에서 나서 흙으로 가는 거죠. 하느님은 어디 사시는 거예요? 당연히 하늘에 사시죠. 그래서 하늘에서 뭐가 와요? 영혼이 오고, 그 다음에 땅에서는 육신이 오고. 근데 나는 내가 영혼인지 육신인지 정해야 돼요. 내가 아 나는 영혼이다.
라고 하면 영혼의 즐거움을 택하겠죠. 근데 나는 아, 육체다. 그러면 육체의 세상의 즐거움을 택하겠죠. 자매님이 <laughs> 자다가 이제 남편도 돈 잘 벌어오고 애들도 학교 잘 다니고 성당 잘 다니고 아, 자기도 성당 잘 다니고 아무 걱정도 없는데 아, 새벽에 일어나서 맨날 이렇게 우는 거예요. 그 왜 자기도 슬픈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냥 마음이 공허하다는 거죠. 근데 이 영혼, 자기는 영혼이 더 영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자기는 육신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왜? 육신에는 지금 뭐 힘든 게 없으니까. 그러면서도 아, 나는 왜 불행하지? 아, 영혼이 텅 비었으니까 불행하죠. 이 영혼은 하늘에서 와서 육신은 땅의 음식으로 채우면 되지만 영혼은 하느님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이 공허함이 사라지지 않거든요. 근데 자기를 끊임없이 육신이라고 생각하니까 아, 나는 행복한데 다른 사람 나는 행복해. 근데 집에 와서는 혼자 공허해서 우는 거예요. 예. 예수님이 그러셨죠. 우리 육신도 영혼도 우리, 우리 하나입니다. 하나지만 예수님은 영은 생명을 주고 육신은 쓸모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냐면 육신을 뭐 죽여라 이런 얘기가 아니거든요. 그런 정신으로 살아야 이 육신까지 구원받는다는 어, 소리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이 유다는 자기 자신을 뭐라고 생각한 거예요? 육신. 육신이라고 생각했으니 근데 육신을 채우기 위해서 영혼을 채우러 오신 예수님이 양식이잖아요. 영혼의 양식이잖아요. 예수님을 팔아 넘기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태어나지 않는 것이 좋았겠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 거죠. 어, 이런 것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에사우죠. 저 에사우, 이 야곱과 에사우를 길게 보면 저는 에사우를 예수님으로 어, 비유합니다. 이거는 나중에 시간이 더 되면은 뭐 자세하게 성경할 때 창세기를 혹시 이제 하게 되면 그때 더 말씀드리겠지만, 요것만 따지자면 배고프죠? 지금 사냥하고 와가지고 어, 이분이 지금 에사우의 동생 야곱. 근데 이때는 이제 그 상속권을 누구만 갖냐면 형만 가져요. 근데 이 약은 에사우가 형한테, 형이 이제 사냥하고 왔으니까 힘드니까 아 이거 불콩죽 먹어라. 그러나 장자권을 나에게 팔아라.
아이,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장자권이 뭔 소용 있어. <laughs> 그러면서 예, 이게 먹죠. 이게 삼십 냥, 이게 이제 구약의 삼십 냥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하늘나라의 상속권을 이 세상에 아주 짧은 예, 그 행복으로 예, 팔아 넘기는 거죠. 어, 지금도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블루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힘들어하고 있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좀 잔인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그 힘든 것도 내가 선택하는 겁니다. 예, 그 힘든 거라고는 하지만 실제로는 맛이 있거든요. 나는 우울증, 이럴 때 우울증 걸리는 여자야. 뭐 그렇게는 않겠지만. 그래서 예, 이쪽 행복을 포기하는 대신 이쪽 행복을 선택하면 거기서 얻는 즐거움이 또 있어요. 자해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자해, 몸을 막 칼로 이렇게 긋는 거죠. 근데 자해가 막 나는 고통스러워야지 라고 하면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 거기서 얻는 즐거움이, 너 왜 자해하냐? 그랬더니 이 자해하면서 이게 피가 터져 나올 때 그 전에는 그냥 부, 몸이 부웅 뜬 것처럼 그런, 음, 내가 왜 사나 그랬는데 뭐가 피가 터져 나오고 아프면 이걸 또 꼬매야 되고 뭐 이렇게 그래서 그리고 아, 나는 그냥 난 이렇게 벌 받아야 되는 인간이야. 그거에 왠지 평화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살하는 것도 자해하는 것도 내가 우울증 걸린 분들에게는 죄송하지만 다 그렇지는 않을 수 있겠죠. 그냥 몰아붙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내가 고통스럽고 내가 어, 사람 미워합니다. 미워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고해성사 봐요. 어, 그럼 용서하세요. 용서가 안 돼요. 왜 안 될까요? 그, 그 도박에서 이런 중독에서 못 빠져나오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왜? 미워하는 맛이 있거든요. 삼십, 은전 삼십 냥이 있거든요. 내가 저 사람 판단하면서 나는 저 사람보다 나아. 이런 행복을 자기가 추구하는 거거든요. 그런 행복이 더 크다고 느끼니까 예, 사랑이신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거죠. 예, 우리 이렇게 지금 코로나 블루 힘들고 있지만 그래도 이런 때 예, 더 무언가 하시는 분들이 있죠. 나는 정말 어렸을 때부터 미술을 하고 싶었는데 예, 부모님 때문에 그렇게 못했어요. 그러면은 이 몇 달 동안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미술을 시작할 수도 있는 거고, 명상, 기도를 한번 배워볼 수도 있는 거고, 운동을 한번 시작해 볼 수도 있는 거고. 제 몸이 꼭 이와 같지 않지만 그래도 <laughs> 어, 뭐 저도 나름대로 이렇게 하루 종일 일정을 짜서 이렇게 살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땐 힘들죠. 어, 그렇지만 이렇게 또 거기가 그 삼십 냥을 포기하면서 오는 행복이 있거든요. 어, 그렇게 예, 살아가면 되는 거죠. 예, 우리들 육체보다는 영혼을 더 행복하게 만들려고 해야 되는데, 우리 앞에는 항상 은전 삼십 냥과 음, 예수님 사랑이 기다리고 있는 거죠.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사랑이잖아요. 근데 네, 제 끝에 이렇게 구, 이런 게 있잖아요. 아, 이 구독, 구독. 어? 이, 내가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재밌잖아요. <laughs> 이런 구독, 이걸 구독을 이게 눌러주면 사랑인데, 어, 그냥 지나가면 은전 삼십 냥이 편한 거죠. 그렇지만 아, 예수님을 잃게 돼. 죄송합니다. 이거를 올릴까 말까 아, 고민을 하겠지만 아마 올릴 것 같아요. 그냥 재미삼아 하는 거죠. 어쨌거나 우리들 삶 안에는 항상 예수님과 은전 삼십 냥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들이 이 은전 삼십 냥을 자꾸 선택하다가 보면 그게 중독이 돼버리면 빠져나오고 싶어도 빠져나올 수가 없는 상태가 될 수가 있죠. 어, 그러기 전에 우리들 작은 것에서부터 어, 은전 삼십 냥이 아니라 불콩죽이 아니라 예수님, 하늘나라의 상사권, 우리 영혼의 충만함, 행복감을 선택하는 우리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